야담과 옛날이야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예전에 유생들의 존경을 받는 나이든 선비가 있었는데요. 한참 유생들을 가르치던 선비가 재밌는 제안을 했습니다. 몸종에게 붉은 깃발과 푸른 깃발을 가져오라고 한 뒤에 큰 마당에 꽂아두라고 명했습니다. 한참 학문을 배우고 있던 유생들은 어리둥절했죠.
자, 여기 있는 유생들은 모두 부인이 있다고 들었다. 맞느냐?
유생들은 모두 대답했지만 갑자기 부인이 있느냐고 물으니 의아할 수밖에 없었죠.
여기서 부인 말에 꼼짝도 못하는 유생은 붉은 깃발에 서고 부인을 다스릴 수 있는 유생은 푸른 깃발에 서 보거라.
학문에 매진하던 유생들이 가엾기도 한 선비는 마침 자신도 부인 말에 꼼짝도 못하는 형편이라 머리도 식힐 겸 이런 재밌는 장난을 쳤던 겁니다. 한 유생이 머리를 긁적이면서 피식 웃더니 붉은 깃발 쪽으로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그러자 다른 유생들도 서로 씩 웃으며 따라가기 시작했죠. 모두 붉은 깃발 쪽으로 붙고 있는데 한 유생만이 푸른 깃발에 서는 것이었습니다. 붉은 깃발에 선 유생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죠. 한 유생은 어쩐지 첫인상부터 듬직하게 보였다면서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어떤 유생은 말수도 적고 몸집도 좋더니 역시 부인을 잘 다스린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렇게 모두들 감탄하고 있을 때 이 장난을 주도한 선비도 놀란 표정을 하며 그 유생에게 다가갔습니다.
자네는 어떻게 그곳에 서 있는가? 이유를 물어봐도 되겠나?
그러자 유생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제 부인이 당부하기를 남정네 셋이 모이면 여색 이야기를 할 수 있으니 거리를 두라고 하였습니다. 붉은 깃발에 서게 된다면 모두 모여서 늦은 밤에 술과 음식을 즐길 것이 뻔하니 부인이 염려한 일이 벌어질까 푸른 깃발에 선 것이옵니다.
선비는 눈을 깜빡깜빡하고 있었는데 붉은 깃발에 선 유생들은 웃음바다가 됐습니다. 이 유생의 농담에 재밌다고 손뼉을 치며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데 선비는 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선비는 늦은 시각에 이 유생을 따로 불렀습니다.
자네, 아무리 봐도 부인과 남다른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 맞는가?
사연이라면 사연이겠지만 저에게는 정말 슬픈 일이지요.
그래, 그 사연 좀 들어봐도 되겠나?
유생은 좀 머뭇거리는 눈치였습니다. 그만큼 자신에게는 힘든 사연이었나 봅니다.
걱정하지 마시게. 나도 부인과 만나는 과정이 그리 유쾌하지 않았다네. 나도 사연이라면 사연이지. 혹시 아는가? 우리가 사연을 털어놓으면서 서로 위로를 받을 수도 있잖나.
한참 고민하던 유생은 힘겹게 입을 열었습니다. 예전 한 지역의 이름난 재상이 관찰사가 되어 나타났습니다. 이 지역은 예부터 아름다운 강산으로 유명했는데 선비나 관직을 가진 자제들에게는 따로 알려진 것이 있었죠.
바로 거문고와 피리 등으로 성대한 음악을 자랑하는 기녀들이었습니다. 이 중에도 퉁소를 아주 잘 다루는 기녀가 있었는데요. 이름은 미란이었지만 퉁소를 아주 잘 분다고 해서 모두들 소여선이라고 불렀습니다. 모두 미란을 보겠다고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모여들었는데요. 새로운 관찰사 역시 미란의 재주에 흠뻑 빠져 있었죠. 미란은 퉁소만 잘 다루는 것이 아니라 춤 역시 화려했습니다. 우두머리 기녀가 노래를 부르면 주변을 감싸는 다른 기녀들이 악기 연주를 시작하고 미란이 주인공이 되어 춤을 추는 것이었죠. 미란의 무대를 지켜본 관찰사는 그녀가 너무나 기특하여 맛난 음식에 비단 선물까지 건넸습니다. 그렇게 맺어진 인연은 관찰사의 아들 박도령에게 이어졌습니다. 미란에게 박도령의 시중을 들게 했던 것이죠. 이때부터 미란과 박도령은 몇 해 동안 함께 놀곤 하였습니다. 이제는 가까운 사이가 되어 사랑의 감정이 무르익기 시작했죠. 관찰사는 걱정했습니다. 이제 임기가 마무리됐기 때문에 가족과 함께 모두 서울로 돌아가야 했던 것이죠. 미란은 이곳 기녀이기도 하지만 아들의 부인으로 데려가기에는 주변의 시선도 의식했던 것입니다. 아들의 품행에 혹여 흠이라도 갈까 마음이 놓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관찰사는 현명한 남자였습니다. 가문의 먹칠을 할 수도 있는 일이었지만 아무래도 당사자가 결정해야 한다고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곧장 아들을 불러 편하게 본인의 생각을 말하라고 물었습니다. 기녀를 데려간다면 혼사길이라도 막힐까 두렵지만 첩 하나를 두는 것도 나쁘지 않았던 겁니다. 관찰사는 아들의 기분을 생각해 최대한 배려를 했던 겁니다. 박도령의 반응은 의외였습니다. 그까짓 어린 기생 때문에 고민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는 것이죠. 지금 이 길로 서울에 간다고 해도 그리워할 일도 없다는 겁니다. 관찰사는 아들의 배포에 감탄했습니다. 박도령의 어머니는 장성한 아들의 모습에 눈물까지 흘렸죠. 지켜보고 있던 아전과 무관들, 몸종들까지 모두 박도령의 기백에 놀랐습니다. 그렇게 서울로 돌아간 박도령은 시간이 지나면서 미란이 그리웠지만 함부로 입에 올리지 못했습니다. 추운 겨울 방에서 혼자 글을 읽고 있던 박도령은 미란이 눈앞에 아른거려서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결국 답답한 가슴을 풀어보고자 마당에 나온 박도령은 결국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무작정 길을 나선 박도령은 한 번도 십여 리 밖으로 가본 적이 없어 발에 물집이 나고 오한도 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관에서 겨우 잠자리를 해결한 박도령은 허기도 졌지만 미란만 볼 수 있다면 소원이 없다는 마음으로 계속 걸음을 재촉했죠. 그렇게 힘들게 목적지에 도착한 박도령은 미란부터 찾았습니다. 하지만 미란은 없고 그녀의 어머니만 있었죠.
나는 전임 사또의 아들이요. 자네 딸을 잊을 수 없어 이렇게 천리 길을 걸어왔다오. 미란은 어디 있는 거요?
그런데 미란의 어머니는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내 딸 미란이는 신임 사또가 데려갔소이다. 하도 흠뻑 빠져서 산속 정자에서 얼마나 시간을 보내는지 원. 벌써 몇 달이 지났는데 통 소식이 없소. 헛걸음하셨구먼 그랴.
박도령은 미란이 없는 것도 서글펐지만 그녀의 어머니가 야박하게 굴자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게다가 박도령은 이제 갈 곳도 없었습니다. 이런 것을 바로 진퇴양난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때 박도령은 하급 아전의 사형을 막아준 일이 떠올랐습니다. 먹여 살릴 자녀까지 있는 그가 불쌍히 보여 관찰사였던 아버지에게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간청했었습니다. 다행히 그 아전은 박도령을 알아보고 큰절을 했습니다. 덕분에 박도령은 끼니도 때우고 아팠던 몸도 점점 호전됐죠. 박도령은 아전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모두 설명했습니다. 박도령도 예상했지만 아전도 손사래를 쳤습니다. 이미 사또가 데려간 기생을 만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었죠. 아전은 그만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가실 것을 권유했습니다. 하지만 박도령은 쉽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는 마음의 병이 들기 시작했던 것이죠. 안타깝게 지켜보던 아전은 결국 한 가지 꾀를 궁리했습니다.
성안 고을에 사는 백성들에게 쓰레기 더미를 버리는 일을 시키고 있는데 쇳내가 그 일을 하고 있사옵니다. 도련님께 이런 말씀드리니 천벌을 받아 마땅하옵니다만 일꾼들 틈에 끼어 빗자루라도 들고 계신다면 미란의 얼굴을 볼 수 있으실 것이옵니다.
박도령은 이미 체면은 버린 지 오래됐습니다. 아무런 불만 없이 아전을 따라가 여러 일꾼들 속에서 쓰레기를 직접 치우게 됐죠. 게다가 지금까지 글만 읽었던 터라 일꾼들에 비해 너무나 서툴러 보였죠. 지켜보는 아전은 결국 울컥하고 말았습니다.
그 기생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저렇게까지 하실까?
드디어 새로 부임한 관찰사의 아들이 나타났지만 미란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박도령이 안타까운 마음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음흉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관찰사의 아들이란 자가 박도령이 거지처럼 보인다며 손가락질을 하고 있던 것이죠. 그러더니 바로 미란을 불러 박도령을 보라고 웃어댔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재회했지만 그 시간은 길지 않았습니다. 미란은 전과 다르게 초라해진 박도령을 보더니 아무 말 없이 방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분명히 시선이 마주친 박도령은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그리웠던 미란이 눈앞에 나타나자 그저 빤히 바라만 보고 있었죠. 관찰사의 아들이 방 안으로 들어갔더니 미란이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서툴러 보였던 몸종을 보고 모처럼 웃었던 관찰사의 아들은 미란이 눈물을 흘리니 괴이적게 여기며 물었습니다.
저는 천한 기생의 몸으로 낭군의 지나친 사랑을 받았사옵니다. 매일 비단옷과 진수성찬에도 웃지 못하는 이 미련한 것을 호되게 꾸짖어 주소서. 제가 집을 나온 지 벌써 몇 달이 지났습니다. 워낙 가난하여 제가 직접 아버지의 제사 음식을 차렸사옵니다. 지금 어머니가 어떻게 지내시는지도 궁금하오나 한 그릇 밥도 잘 챙겨 드시는지 걱정이 되옵니다. 그리하여 매일 밤 낭군의 품에 안기면서도 웃지 못하였나이다. 오늘이 바로 아버지의 제삿날이옵니다. 나이든 어미가 홀로 있을 것을 생각하니 절로 슬퍼져 눈물이 났습니다.
관찰사의 아들은 유복하게 자란 탓인지 미란의 하소연이 크게 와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삿날이라고 하니 집에 보내지 못할 이유는 없었죠. 그렇게 허락을 받은 미란은 서둘러 집을 찾았습니다.
어머니, 혹시 전임 사또의 아드님이 오시지 않으셨나요?
그래, 왔었구나. 네가 새로운 관찰사의 아들을 따라 집에 없다고 했지.
그것이 다이옵니까? 그렇게 말씀만 드리고 떠나 보냈단 말씀이옵니까?
그럼 나에게 무슨 수라도 있더냐? 그렇게 사라지고 아무런 소식도 없더니 갑자기 찾아와서 전임 사또 아들을 왜 찾는 것이냐?
어머니도 참 어떻게 그렇게 매정하시옵니까? 천리를 걸어 여기까지 오신 분을 어떻게 집에도 들이지 않고 내쫓으셨단 말입니까?
내쫓기는 누가 내쫓아? 그냥 아무런 말도 없이 떠났다니까.
그렇습니다. 미란은 쓰레기를 치우는 박도령을 알아본 것이었죠. 속으로는 당황했지만 겉으로는 냉정한 척하고 어떻게 된 일인지 생각해 본 것이었습니다. 자신을 너무나 그리워한 박도령이 부모의 허락도 없이 혼자 힘으로 여기까지 왔다는 게 뻔했죠. 제삿날 얘기를 한 것도 지금의 관찰사 아들에게 빠져나오려고 했던 계획이었습니다. 미란은 기녀였지만 그 명성에 걸맞게 머리도 좋았습니다. 지금 박도령이 어디에 있을지 한참을 고민하던 미란은 결국 아전을 생각해냈습니다. 일꾼들 틈에 들어간 건 자신을 보기 위한 계획이었고 성안 고을에서 사는 아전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다고 추측한 것이죠. 그렇게 아전의 집까지 찾아낸 미란은 박도령과 재회했습니다. 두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한동안 끌어안았습니다. 지켜보던 아전도 부인과 함께 감동에 눈물을 흘렸죠. 박도령과 미란은 도망치기로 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두메산골로 들어가 품팔이를 하며 살기로 했는데 박도령이 워낙 이런 일에 서툴러 미란이 대신 바느질을 하며 입에 풀칠이라도 할 수 있었죠. 겨우 초가집 하나를 얻은 두 사람은 다행히도 이웃의 친절함 덕분에 간신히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었죠. 미란은 이곳으로 올 때 가져온 비단옷과 비녀, 놀이개 등을 팔아 생활했습니다. 박도령은 어떻게든 몸종 일을 해보려고 했으나 쉽지 않았죠. 미란에게만 부담을 주는 것 같아 박도령은 늘 불편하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미란이 박도령을 앉혀놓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련님과 제가 부모를 떠난 지가 벌써 한 해가 지났습니다. 이 불효를 어떻게 갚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니 도련님이 과거에 급제하시어 이름을 알리셔야 합니다.
저도 마땅히 그렇게 생각하나 부인이 보는 것처럼 내 몸과 정신은 모두 망가져 버렸소. 그대, 그대를 딱 한 번만 보고 싶다는 생각에 여기까지 왔는데.
박도령은 흐르는 눈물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미란도 흐르는 눈물을 겨우 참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책을 얻어오겠습니다. 도련님의 정성은 제가 익히 알고 있지 않사옵니까? 책만 있다면 도련님은 다시 예전의 그 명성을 찾을 것이옵니다. 도련님만 찾고 있을 아버님, 어머님을 생각해 보소서.
미란은 외진 산골 속에서도 보부상을 통해 책 한 권을 구했습니다. 역시 명문가의 자제들이 보는 책과 달리 엉성했습니다. 과거 공부를 위해 지어놓은 문장들이 깨알처럼 적혀있기도 하고 맥락도 맞지 않아 엉망이었죠. 하지만 박도령은 불만 없이 미란이 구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밤이면 등불 하나를 밝히고 외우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옆에서는 미란이 물레를 돌려 실을 뽑고 있었는데 박도령이 조금이라도 게으른 모습을 보이면 성을 내며 꾸짖었죠. 드디어 직접 임금이 참배한 자리에서 시험이 치러졌습니다. 박도령은 이미 붓글씨 솜씨가 일장월취하여 시험관들도 그 자리에서 감탄할 정도였습니다. 임금 역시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했는데 놀랍게도 박도령의 아버지가 이조 판서로 있었던 겁니다. 임금은 이 익숙한 글씨를 보고 이조 판서의 아들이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임금의 부름에 나타난 이조 판서 역시 글씨를 알아보고 눈물을 흘리더니 통곡을 하였습니다. 그동안 이조 판서는 백방으로 아들을 찾아다녔지만 결국 찾지 못해 시신도 없이 장례를 치렀습니다. 자초지종을 모두 들은 임금은 박도령과 미란이 갸륵해 보였습니다. 미란은 임금의 명에 따라 기녀가 아닌 정실부인이 되었고 박도령은 관직에 오르는데 그 어떠한 문제도 없게 되었죠.
이야기를 모두 들은 나이든 선비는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이런 인연도 있구나. 자네 아비 후임 사또가 바로 나였네.
박도령은 깜짝 놀랐습니다. 선비 아들은 첩으로 데려올 미란이 사라지자 전국을 찾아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랬지. 그 아이는 너와 인연이 아닌 게라고. 나 또한 아들이 걱정돼서 백방으로 수소문해서 찾아다녔는데 결국 알게 됐지. 그 아이와 몸종으로 보이는 남자가 시골 마을에서 살고 있다고. 듣기로는 둘이 워낙 사랑하는 사이라서 이웃들도 늘 따뜻하게 대한다는 말도 들었네. 나는 아들에게 말하지 않았네. 그런데 그 몸종으로 보였던 사람이 바로 자네였구먼.
다행히 선비 아들은 그 이후로 크게 반성하여 인품 좋은 여인과 혼례를 올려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삼생지연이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삼생을 두고 끊어지지 않는 깊은 인연을 말하는 것이죠. 박도령과 미란처럼 부부의 인연은 고결한가 봅니다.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남편과 아내에게 모처럼 사랑한다는 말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으니 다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